사십삼 장부터 사십사 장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하심이 이제 회복되어지고, 어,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하나님의 이제 동문을 이제 폐쇄하는 것, 그리고 거기 이제 과거에 그들이 이제 이방인들을 들여보내고 또 더러운 것들을 들여왔던 것들을 이제 지적하면서 이제 다시는 이제 그렇게 하지 않도록 이제 권면하십니다. 그리고 오로지 이제 하나님이 택하신 그 레위인들과 또 제사장들, 구별된 사람들이 그 안에 이제 봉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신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사십삼 장부터 사십사 장까지에서 이제 영광의 임재가 이제 있었고요. 회복되어졌고요. 자, 이제 사십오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에서는 이제 새로운 기업, 또 이제 그 성전을 중심으로 하는 이제 새로운 그 하나님의 백성의 이제 땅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사십오 장부터 사십육 장까지 이제 특별 구역이 나오는데요. 이제 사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에서 이제 거룩한, 어, 구역을 이제 구별되게 하셨습니다. 예, 사십오 장에서 한번 잠깐 보시면 사십오 장 에스겔서 사십오 장 일 절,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을 드릴지니. 그래서 먼저 하나님 앞에 돌려드릴 그 예물을 먼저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으로 나누어지기 전에, 분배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땅을, 어, 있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 거룩한 땅을 먼저 구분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곳은 어떤 곳인가? 자, 이 절에 성소에 속할 땅은 길이가 오백 척, 너비가 오백 척, 네모 반듯하게. 그래서 어, 삼 절에 이만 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그래서 이만 오천 너비는 만 척, 그 안에 성소를 둘지니. 그래서 사 절에 그곳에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들은 곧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주는 거룩한 땅이니, 이제 그곳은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들에게 주는 땅이니 그들이 집을 지을 땅이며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라. 그렇죠? 그러니까 그 거룩한 땅 이만 오천하고 그 만척의 땅을 구분을 하고 거기에 성소를, 성전을 짓게 하고, 또 성전에 또 그, 예, 그곳에 같이 또 제사장들이 이제 집을 짓고 살게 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뭐 사택이 거기에 있는 겁니다. 이제 성전에 사택을 그 짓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해서 성소와 제사장을 위한 땅이 있고요. 또 오 절부터는요. 오 절에는 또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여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에게 들려 그들의 거주지를 삼아 마을 스물을 세우게 하고. 그래서 그 레위인의 땅, 오 절에서는 이제 레위인들의 땅이 있었단 말이죠. 자, 그리고 육 절에서는요.
구별한 거룩한 구역 옆에 너비는 오천 척을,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측량하여 성읍의 기지로 삼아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돌리고. 자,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육 절에서는 성읍의 기지, 기지라고 하니까 말이 좀 어려운데 그 부속된 땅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 전체 좀 흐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그 성소를 위한 땅이 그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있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오 절에서는 또 레위인의 땅이 그만큼 분배가 되어지고, 그리고 육 절에서는 또 이제 성읍과 또 이스라엘 족속에게로 돌려야 되는 그런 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레위인, 그 다음에 온 이스라엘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또 칠 절에서는, 칠 절로 팔 절에서는 뭐예요? 군주의 땅이 놓여 있게 한 겁니다. 그래서 칠 절에서 드릴 거룩한 구역과 성읍의 기지에 된 땅의 좌우편 곧 드린 거룩한 구역의 옆과 성읍 기지 옆의 땅을 왕에게 또는 군주에게 돌리되, 그래서 군주에게도 땅을 따로 구별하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군주의 땅을 그 특정한 이유가 뭐냐? 바로 사십오 장 팔 절입니다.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나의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이것도 역시 이제 새로운 그 통치, 새로운 질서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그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그 예언하라라고 했을 때 그 목자들, 통치자들을 하나님 다 제거해 버리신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왜 그들을 하나님 제거하셨는가? 그들이 양들에게서 뺏어 먹기만 하고 양들은 주지 않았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왕이 된 사람들이, 그 통치자들이 자기 욕심, 자기 땅만 늘려가는 거예요. 뭐 지금도 그렇잖아요. 이게 그 위에 고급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디 뭐, 뭐 개발된다고 한다 그러면 먼저 이제 땅 사가지고 막 땅 올라가고 땅값 올라가고, 그 얼마 전에 그 이제 제가 티비에서 잠깐 이렇게 광고 방송 하나 나온 그 뭐 예두사 뭐 이렇게 <laughs> 나와가지고 한 그, 그 있더라고요. 예두사 뭐 여기도 사 저기도 사 뭐 예두사가 그 나오는데 막 약간 좀 재밌는 장면이었어요. 그러니까 막 온, 온 땅을 막 다 자기가 부동산 투기해가지고 다 그 사들이는데, 그 이제 그 한 광고 내용은 뭐 이제 저축은행에서 우리 저축은행을 해가지고 이제 자기 집을 살 수 있다 뭐 그런 <laughs> 내용이었었는데, 어, 약간 그 힘을 가진 자들이 자기 힘을 가지고 어떤 그 정보를 가지고, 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데, 그 중에서 제일 극심한 사람이 누구냐면 그 군주가 그랬단 말이에요. 왕이 자기 왕의 땅을 더 가지려고 하고, 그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아합이 그랬었죠. 아, 그러니까 포도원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그것을 또 억지로 또 이세벨이 그 아내가 그 꾀어가지고 그 포도원을 자기 땅으로 만들어 버리잖아요. 뭐 그게 뭐 한 번만 있었겠습니까?
그렇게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딱 그 왕들의 땅을 지정해 두시고 이제 더 이상 그 군주들이 이제 백성들을 압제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하셨단 말이죠. 자, 그러면서 어, 사십오 장 이제 또 구 절에서부터 보면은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땅의 구역을 구분하시면서 이제 그 정의로운 통치를 하도록 하나님께서 딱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구 절에서 보면은 이스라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칠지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속여 빼앗은, 빼앗겠는가? 이제 그, 그 세금을 뭐 과도하게 물린다든지, 또 거기서 보면은 그 이제 저울들, 그렇죠? 측량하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공정한 저울, 십 절에 보니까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밭을 쓸지니, 그래서 이렇게 과도하게 세금을 먹인다든지 또 이런 방식으로 해서 그 긁어내지 말고, 또 이제 그 저울을 속여가지고 또 그 사람들한테 뺏는다든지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이 땅 위에 정의로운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포악과 겁탈, 또 피를 흘리는 거, 앞에서 우리 계속 나왔었잖아요. 피를 흘리는 성읍. 그래서 힘 있는 자들이 약한 자들을 갈취하고 기회를 빼앗고 갑질하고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못하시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정의로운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십삼 절로 십칠 절에 보면 이제 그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예물의 규례가 나오고, 또 사십오 장 십팔 절부터 사십육 장 십오 절까지는 이제 절기의 규례가 나옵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또 매달 초하루에, 또 그리고 매일 드리는 제사에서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그 예물을 에 대한 규례가 나오죠. 그래서 이제 예배가 회복되어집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는 이제 공평하게 이제 기업이 분배되어지고, 또 공정한 또 세금, 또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공정한 정의로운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어지게 하고, 또 사십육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에서 보시면은요, 바로 이제 군지의 기업과 그 희년의 원리가 이제 소개되어집니다. 이제 그 뭐냐면은 이제 그 군주가 이제 그 땅을 이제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려고 할 때는 뭐 그 나중에 희년이 되면은 다시 돌아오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기업이 또 군주이든 또 백성이든 다 그 각각에게 받아진, 받은 기업들이 어느 한쪽으로 집중되지 않게 하는 거죠.
그래서 십팔 절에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지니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 것입니다. 백성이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래서 자기가 받은 그 기업이 그 흩어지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희년으로 정하신 거죠. 희년이 몇 년마다 돌아와요? 오십 년인 거죠. 근데 지금 이 에스겔이 이 지금 그 메시지를 선포할 때가 지금 바벨 그 이스라엘 땅에서 떠나온 지 이십오 년인 거죠. 그러니까 이십오 년이 이제 오십 년의 절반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메시지, 이 지금 그 메시지를 통해서 지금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그래서 이제 그 절반이 돌아온 거예요. 나머지 절반은 이제 그 희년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들이 이제 성전은 무너지고 나라는 파괴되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회복을 준비하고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그 회복된 나라를 바라보면서 이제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것을 이제 요구하는 그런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사십육 장 십구 절로 십사 절까지에서 이제 그 성전 부엌까지 이렇게 다 이제 다 설명이 됩니다. 주방까지 이렇게 다 설명이 되어지고, 자, 그리고 나서 사십칠 장 일 절로 십이 절에 그 유명한 그 이제 또 에스겔에서 그 생명수의 강이 나와요. 자, 사십칠 장에 가보시면 그가 나를 데리고 일 절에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 그 앞면이 동쪽을 향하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또 물이 오른쪽으로 스며 나오더라. 그러니까 이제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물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예, 물이 흘러나오는데 삼 절에 가서 보시면 동쪽으로 나아가며 측량한 후에 그 물을 건너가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더 나갔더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더 나갔더니 오 절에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 성전에서 나올 때는 발목만큼 흐를 만큼 조그마한 물이었어요. 근데 점점 점점 깊어져 가지고 나중에 사람이 그냥 건너지 못할 깊은 강이 됐단 말이죠. 자, 그러더니 자, 이, 자, 육 절로 십이 절, 사십일 장 육 절로 십이 절을 보면요. 그 바다, 이 흘러내리는 물로 어떻게 돼요? 바다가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제 과연 그 강물이 흘러가니까 바다의 고기들이 다시 되살아나고 또 그 강 좌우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고 그 열매들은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될 것이라. 그래서 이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 물로 말미암아서 이제 땅이 더 풍성해지고 바다가 풍성해지고 이제 회복되어지는 거죠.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하심 아래에서 이제 온 세상이 복된 세상으로 바꿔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 굳이 왜 그 성전에서 물이 이게 발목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무릎이 되고 점점 더 커졌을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그러하잖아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해서 또 이스라엘로, 또 예수 그리스도에게 시작해서 열두 제자로, 그 정말 아주 적은 무리가 시작한 것 같지만 나중에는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 가운데서도 뭐라고 말해서 천국은 그 겨자씨와 같다. 심었는데 아주 조그마한 것이지만 그것이 자라서 온갖 새들이 깃들일 수 있을 정도로 커진다라는 거. 또 가루 서말의 품은 그 누룩과 같다. 작은 것이 온 누룩을 변화시키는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서부터 시작되어진 그 작은 물줄기가 온 세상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이런 이 생수의 강, 이 생명수의 강이 어디에 또 신약에서 나옵니까? 신약에서 어디서 나오냐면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에서 한번 성경 한번 찾아가 보실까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에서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그러니까 이 명절 끝날이라는데 이 명절에 바로 이 성전의 그, 그 문지방에서 이렇게 물을 이렇게 따르는, 그래서 물이 그 흘러나가게 하는 그런 의식을 합니다. 바로 이 에스겔서에 있는 그 말씀대로 이 성, 하나님의 복이 성전에서부터 온 세상에 이제 흘러나가기를 이제 기도하는, 이제 기원하는 아마 그런 의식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의식을 하는 그 절기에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바로 내게로 와서 마시라. 지금 뭐예요? 생수의 근원이 지금 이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란 말이에요. 생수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성령이 이제 온 세상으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부터 시작해서 또 온 또 세상으로 이제 나가는 거죠. 그 바로 이 생수의 강을 예수님께서 성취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삼십구 절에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전을 완성하셨어요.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세우리라. 그렇죠? 예수님께서 이제 회복된 성전이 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보혜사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하게 되고 또 그 성령이 오늘 온 세상에 또 우리에게까지 이제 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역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생수의 강이 또 어디서 나와요? 신약 성경에서. 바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에서 또 그가 보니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아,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에스겔에 있는 그 환상과 비슷한 거예요. 성전 문지방에서 나와서. 이제, 이제 그 아마 에스겔은 구약 시대의 선지자잖아요. 아직 예수님 몰라. 근데 이제 신약 시대에 이제 사도 요한은 바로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에스겔서에 된 것이 이제 신약성경에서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서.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온 세상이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게 이제 하나님의 지금 구원의 역사가 이제 완성되어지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성전의 이제 그 특별한 구역, 성전을 중심으로 하는 특별한 구역을 하나님이 지정하시고 또 그곳에서 생명수의 강이 나와서 이제 땅과 바다를 회복하게 할 것을 다 지금 보여주시는 거죠.